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Do it 쉽게 배우는 웹앱 하이브리드 앱 책의 저자 김응석입니다. 어, 이번 전면 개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책의 내용을 좀 더 쉽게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동영상 강의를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 강의하고 또 책 내용을 함께 잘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어, 아마 어, 이 하이브리드 앱, 웹앱 준비하실 때 어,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리라 기대해 보면서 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볼 부분은 일 장 웹표준 모바일 환경의 이해와 이 장 작업 환경 준비하기 부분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어, 꼭 알고 있으셔야 될 용어 중에 하나가 웹표준이라는 용어입니다. 어, 이 웹표준이라는 용어의 가장 핵심은 어, 여기 지금 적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엑스에이치티엠엘 또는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웹의 표준으로 사용하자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사실 그 웹 기술이 계속 이제 발전해 오면서 어, 이게 표준이 맞춰지지 않으면서 어, 사용자나 또는 개발하는 사람 양쪽 입장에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표준을 하나 정해놓게 되면 어, 만드는 사람이나 또는 사용하는 사람이나 어, 같은 결과 또 같은 계획을 세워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표준으로 어, 만들고 그걸 이용해서 사용해보자 하는 것이고요. 최근에는 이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어, 웹 표준으로서 그 역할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예전에는 이제 어, X자가 붙어서 이제 엑스엠엘 기반의 에이치티엠엘도 웹 표준으로 사용되어 왔지만, 최근에는 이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웹의 표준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어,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가 하는 역할을 분리해서 어, 살펴보자는 얘기인데요. 뭐냐면은 어, 에이치티엠엘은 구조를 담당을 하고 씨에스에스는 이제 표현을 담당하도록 이렇게 분리를 하자는 건데요. 전에는 우리가 에이치티엠엘 안에다가 이 디자인과 관계된 표현도 함께 어, 사용을 했었는데, 어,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개발하는 입장 또는 디자인하는 입장에서는 어, 유지보수가 좀 많이 어려웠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웹 크롤러 같은 이제 검색 엔진들 입장에서 보면 어, 이 웹 안에 있는 페이지 안에 있는 어떤 정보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니까 기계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좀 체계가 잡히지가 않았죠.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어, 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semantic markup이라는 걸 써서 구조를 표현하고, 그러니까 구조를 잡고, 그 다음에 또 씨에스에스 쪽은 디자인과 관계된 표현을 어, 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그게 이제 웹표준의 두 번째 원칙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뭐 일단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우리가 자주 많이 쓰고 있는 어, 네이버 검색 포털 사이트의 사실 내용을 보면 어, 씨에스에스가 디자인이 입혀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는 거고요. 어, 거기서 우리가 에이치티엠엘의 구조 부분을 제거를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어, 이 뼈대만 남게 되게 됩니다. 한번 실제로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그 네이버에 접속을 해서 지금 이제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네이버 사이트인데요. 근데 이 디자인을 한번 어, 씨에스에스와 에이치티엠엘이 이제 구분이 제가 돼 있다 그랬는데 씨에스에스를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네, 이렇게 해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에이치티엠엘에 있는 내용만 표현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아왔던 내용하고 좀 다르게 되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씨에스에스가 입혀지게 되면 그럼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이제 평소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처럼 여러분들이 그 웹 표준이라 하면 이렇게 에이치티엠엘은 구조, 뼈대를 잡고 씨에스에스는 표현을 담당하도록 분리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간단하게 어, 웹 표준을 우리가 지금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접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 웹 표준을 이용해서 웹앱과 하이브리드 앱을 만들 때 어, 필요한 도구인 드림위버, 어, 그 중에서도 이제 드림, 가장 최신 버전 이제 드림위버 씨씨죠. 그래서 이제 씨씨 버전을 준비하는 거를 한번 간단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브라우저를 몇 개 준비를 했는데요. 하나는 이제 크롬 브라우저, 그리고 그다음에 파이어폭스, 아까 우리 좀 전에 해봤죠. 파이어폭스와 그리고 사파리 브라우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렇게 총 이제 네 개의 브라우저를 어 제가 이제 미리 네이버에 접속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라우저는 모두 네 개의 브라우저를 사용을 했지만, 어, 네이버라는 그 이제 웹사이트가 어, 모두 웹 표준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모두 동일한 결과를 어, 지금 이렇게 이 사용자 입장에서는 볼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각각의 브라우저들이 어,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라는 웹 표준을 모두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또 동일한 결과를 우리가 이렇게 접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웹 표준이라는 것이 어, 생산하는 쪽이나 또는 그거를 사용하는 쪽 양쪽한테 모두 이렇게 어, 좋은 혜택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웹 표준을 얼만큼 잘 지키고 있는지를 어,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좋은 또 평가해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주소가 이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테스트 닷 컴이라는 곳인데, 지금 제가 이제 크롬 브라우저 같은 경우 점수로 이렇게 각 분야별로 얼마큼 잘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즉 웹 표준을 지원하고 있는지를 점수화 시켜줍니다. 지금 이제 크롬 같은 경우는 오백칠 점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까요? 지금 이제 파이어폭스 같은 경우는 네, 사백칠십칠 점. 그래서 크롬보다는 조금 적은 점수를 받았고요. 그리고 다음 사파리 브라우저로 한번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사파리 브라우저는 어, 이백육십 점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한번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네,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삼백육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위치를 이렇게 바꿔놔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어, 버전별로 이게 지원하는 정도가 좀 다르긴 한데, 한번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버전이 얼마인지 잠깐 좀 파악을 해볼게요. 버전이 지금 이제 십일, 예, 일레븐이 되겠고요. 그리고 파이어폭스 같은 경우, 예, 파이어폭스 오 점 일 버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어, 조금 이제 예전 버전이기 때문에 이제, 어, 좀 낮게 나왔네요. 사파리 브라우저인 경우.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각 브라우저별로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브라우저가, 어, 얼만큼 이 웹 표준을 지원하고 있는지를, 어, 파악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